음악 잘하는 친구, 무서운 동생이죠.
음악을 좀 너무 잘한다라는 느낌이.
제가 재일이를 추종한다고 생각.
아, 얘는 천재구나라는 거를 처음에 알았어요.
틈틈이 만들었던 음악들 주섬주섬 긁어 모아서 노래도 하고요. 기타 치고 피아노 치고 드럼 연주를 그냥 내가 만들고 내가 하고 싶은 얘기.
착하고 귀여운 동생, 그리고 제가 이제 존경하는 뮤지션이니까 일반적인 한국의 뮤지션들하고는 약간 좀 레벨이 다르달까? 보통 사람들은 왜 좋다 해서 끝나는 일들이 이 친구는 어? 그럼 나도 해야지로 가서 확확확 나가니까 그렇게 음악적으로 역량이 풍부한 친구일수록 그런 좀 가장 단순한 무언가를 하면 사람들이 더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까.
안녕, 안녕. 어? Wake up? 예전에 재일이가 음악을 들려줬을 때 저는 음악이 들리기보다는 재일이라는 존재가 이렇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피아노 듀오를 했었는데 재일이 몸체에 갖고 있는 그 공명감 같은 걸로 놀랐어요. 재일이의 세계는 무한하다고 보거든요. 힘에 부치더라도 늘 따라가고 싶어요. 그 재일이랑 하는 모든 것은 다 하고 싶어요.
이거 없애면 안 될까요? 창피해서요. <laughs>
사랑스러운 남자예요. 섬세하고 깊고 아름다워요. 특별히 자기 전공악기도 뭐다라고 정해져 있지 않았는데 그냥 당연하다는 듯이 늘 베이스를 해온 친구처럼 연주를 하는 거예요. 또 드럼에 앉아서 드럼을 또 베이스만큼 치고 피아노를 저보다 훨씬 더 기본기가 잘 돼 있는 실력으로 훨씬 더 멋진 연주를 해줬고 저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마 우리나라에 재일이밖에 없을 거예요. 많은 친구들이 재일이 같은 흉내를 내요. 꿈을 꾸기 시작하는 거죠. 아, 저렇게 할 수 있구나. 재일이 때문에 우리나라 음악이 수준이 높아지겠구나.
바지자락이 바삭거리는 소리를 들으며 걷는 새벽, 벌써 눈을 뜬 사람들과 아직 잠 못 든 사람들이 어딘가를 향해 한 걸음 다시 한 걸음 부산해져가는 그 길들 위로 싸늘한 달빛이 한숨을 쉬듯 삐걱거리며 언덕 오르는 자전거엔 지친 얼굴에 어떤 남자와 웅크린 채로 잠든 아이, 긴 하품과 함께 가로등불이 꺼지면 끝내 사라지는 마지막 별 하나, 하루와 하루가 뒤섞인 하늘엔 희미한 조각달.
반칙, 왜 나는 메이크업 안 했는데 가까이서.
처음 만난 건 중학교 2학년 때 친구 같기도 하고 되게 사랑스러워요.
동생이지만 어렵고 또 그렇기 때문에 소중하고 별로 음악적으로는 고민 안 할 것 같아요. 워낙 그 스펙트럼이 넓은 친구이기 때문에 음악 안에서. 근데 힘든 부분들, 저로서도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부분들, 그럴 때는 이제 서로 힘든 얘기하는 거죠. <laughs> 누가 더 힘든가.
아니, 너무 반가워서 진짜 형 오랜만에 보는 거야.
그러게.
넌 뭐하고 지내?
그냥 군대 갈 준비하고.
진짜? 군대 가?
네, 가야죠.
재일이라는 친구는 그 앞에 어떠한 게 있어도 음악이라는 끈을 놓을 수 없는 친구거든요. 군대 갔다 와서 술도 먹고 진하게 얘기도 나누자.
그들에서 기타 나오나?
인트로만.
아, 정말? 그리고 잽싸게 놓고 가지 않는 거야? 작곡, 작사, 노래 자연스럽게 배워진 한 친구로서 지금 충분히 멋있다. 그러니까 본인이 멋있는 걸 좀 스스로 인정했으면 좋겠다.
큰일 났다. 건반이 들어갔어.
곡을 오늘 처음 들어요. 처음 그런 곡들 듣게 될 수 있는 관계 같은 게 굉장히 좋죠.
사실 윤상 씨 한창 활동하실 때는 몰랐거든요. 어떤 노래를 듣게 됐는데 이게 윤상의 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갖고 그때부터 막 모든 앨범을 다 사모았어요. 그게 마지막 거짓말이라는 노래인데.
미안해, 정말 미안해. 약속은 지키지 못했어. 거짓말처럼 너를 잊은 채 가끔 웃기도 하지. 언제든 돌아올 수 다시는 엇갈리지 않게 여기 있겠다고 돌아올 자리를 기억할 수 있도록. 알고 있었니? 눈부신 하늘이 너의 눈물에 빛나던 그날도 지켜질 수가 없는 약속인 것을 넌 벌써 알고 있었니? 무거운 짐을 다 던져버리고 나도 여행을 떠나가려고 해. 혹시나 하는 미련도 남김없이 전부 묻어버렸으니 이젠 안녕. 혹시나 믿고 있었을까? 어쩌면 믿지 않았을까? 마지막 약속을, 마지막 한숨을, 마지막 거짓말을. 알고 있었니? 눈부신 하늘이 너의 눈물에 빛나던 그날도 지켜질 수가 없는 약속인 것을 넌 벌써 알고 있었니? 무거운 짐을 다 던져버리고 나도 여행을 떠나가려고 해. 혹시나 하는 미련도 남김없이 전부 묻어버렸으니 이젠 정말 안녕.